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스와니 H마트 코웨이 지점에 나와 있는데요. 본인 소개 부탁드려요.
Atlanta 스와니 매장을 운영하고 있는 김미수 국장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타사에 비교해서 코웨이의 장점을 알려주세요.
미국에 들어와 있는 제품들을 보면 타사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코웨이에서 자랑할 수 있는 membrane 필터 시스템이 안 돼 있어요. membrane 필터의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냐면 계란의 그 속껍질 있죠. 막 그거처럼 아주 미세하게 촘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물이 바로 통과를 했을 때 바로 나오는 게 아니라 더디게 나오는 거죠. 졸졸졸 나오기 때문에 꼭 기본적으로 물탱크가 필요해요.
필터는 얼마나 작은 유해물질까지 걸러줄 수 있나요?
중금속이나 석회질까지 걸러주는데 많은 사람들이 질문을 하는 게 코웨이 정수기 필터는 미네랄까지 걸러준다는 말을 많이 해요. 근데 맞습니다. 중금속 사이즈나 미네랄 사이즈가 똑같기 때문에 같이 걸러줘요. 근데 우리가 정수기를 사용하는 이유가 좋은 물, 깨끗한 물을 먹기 위해서 정수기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중금속이나 석회질은 저희들의 인체에 굉장히 안 좋아요. 근데 그거를 걸러주기 때문에 아주 미세한까지 걸러줍니다. 미네랄은 우리가 음식으로 멸치 한 마리에 엄청난 미네랄이 들어가 있고요. 물에서는 깨끗이 걸러주고 식품에서 찾아서 먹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정수기 이런 다양한 종류들에 대해서도 좀 설명해 주세요.
네네. 저 끝부분에는 지금 얼음 정수기 스탠드형으로 돼 있어서 많은 인기 상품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업소나 이제 식당이나 대형 정수기가 있고요. 그리고 요게 중간 사이즈죠. CHP 590 같은 경우에는 오피스나 병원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인기 있는 상품이 이 제품이에요. CHP 251. 이건 가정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이 사이즈가 미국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보통 요거는 한국형이에요. 그래서 높이가 굉장히 높죠. 근데 요거는 짧기 때문에 위에 캐비넷이 있어도 요게 싹싹 들어갈 수 있게끔 돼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종류로 구성되어 있어서 필요하신 분들이 내 상황에 맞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네네.
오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씨 매장을 맡고 있는 오은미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비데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비데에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나요?
코웨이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 좀 보여드릴게요.
BA13이라고 요거하고 지금 BA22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요거는 순간 온수하고 있고요. 우리가 용변을 보고 나면 냄새가 나잖아요. 그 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공기청정기 같은 역할을 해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신제품 새로 나온 건데요. 그 물살이 보통 한 3단계, 여기 변자가 따뜻하게 하는 것도 3단계 이렇게 있었는데 이거는 물살의 세기가 5단계로 늘리고요. 그리고 변자도 4단계 업그레이드 시켰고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볼일을 다 보시고 그 살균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안에서 살균수가 나와서 소독을 해주는 거죠. 진짜 깨끗하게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타사 비데에 비해서 코웨이의 장점은 뭐가 있나요?
공기방울 물살로 씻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고 잘 씻겨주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한국에는 김치 공장이 있잖아요. 배추를 씻을 때 공기방울을 이용해서 배추를 씻으니까 훨씬 더 잘 씻겨진다. 이런 걸 착안해서 개발한 게 공기방울 물살로 깨끗하게 닦을 수 있는 거. 그리고 그 제품의 안전성하고 만족도에 대해서는 최근 6년 동안 업계 1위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요.
애프터 서비스가 따로 있나요?
렌트 고객일 경우에는 100% warranty로 쓰고 있는 기간 동안에 전화 한 통화로 다 끝내줄 수 있고요. 구매하신 분이라도 1년 warranty 지나더라도요, 언제든지 전화를 하면 신속하게 AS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죠.
비데 설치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주문을 하시고 본인 확인하고 전화로 이제 원하는 시간이나 이제 원하는 장소에다가 설치를 해드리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온마트의 코웨이 매장의 황윤실 팀장입니다.
네, 청정기는 어떤 분이 사용하면 좋을까요?
밀폐된 공간에는 다 공기청정기가 필요해요. 가정마다 또 병원이나 또 오피스, 식당 이런 곳에는 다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공기청정기 작동 원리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이 안에 들어있는 필터가 4단계로 되어 있는데요. pre-filter, 미세먼지 필터, HEPA 필터, 탈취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 pre 필터는 큰 먼지를 빨아들이는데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털어서 사용하시면 되는 거고요. 미세먼지는 6개월마다 교체해서 쓰는 필터예요. HEPA 필터는 12개월마다 바꿔주는 필터인데 바이러스나 오염물질이나 유해물질들을 걸러주는 역할을 해요. 탈취 필터는 24개월마다 바꿔주는 필터인데요. 이 필터는 냄새를 제거하는 역할을 해요. 담배 냄새 이런 걸 다 잡아주고 있어요.
신경 써서 관리해야 하는 부분이 있나요?
음식을 하거나 담배를 피거나 청소를 하는 경우에는 공기청정기를 일단 끄고 바깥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냄새가 제거되면 다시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시면 더 큰 효과가 있습니다.
타사 청정기에 비해서 코웨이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코웨이 청정기는요, 뉴욕 타임즈에서 1위로 선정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그만큼 자부심 있는 필터인데요. 명품의 가치는 화려한 외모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내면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필터의 가치는 내면에 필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잘 선택하셔서 뒤에 오시면 더 잘 해드리겠습니다. 많이들 와주세요. 감사합니다.